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 년 어, 십일월 구일 지저, 지금 저녁 열 시 예, 뉴욕장 막 들어섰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조정이 왔습니다. 예. 제가 그 뭐 이미 음, 구월 달부터 제가, 아, 시월 달부터 얘기를 했죠. 천구백오십 불대에서 육십 불대 사이에 에, 저항선이 있고, 거기 오십 불대 육십 불대 사이에서 헤지를 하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나면 분명히 조정장이 올 겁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역으로 뭔 얘기냐, 천구백오십 불대에서 육십 불대 사이에 헤지를 하고 지금 바로 매수 타이밍이 왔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지금, 어, 해지하신 분들은, 어, 지금 이제 매수를 해야 되는데, 자, 중요한 건 뭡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매수를 주수, 주수해야 되는데, 매수를 지금 현재 해야 되는데, 한국의 케이알엑스 끝났어요. 은행 끝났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뭐 일반 로또샵에 가서 금값 떨어졌으니까 지금 살 수 있습니까? 이 얘기 물어볼 이유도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 우리 골든피아 거래소가 필요한 겁니다. 지금 바로 우리는 매수를 할 수 있죠. 지금 천, 어, 실버 같은 경우에 이십사 불, 어, 칠십일 센트 거의 지금 이 매수가 걸릴 수 있는 상황까지 왔네요. 자, 이러한 어떤 내용들이 지금 현재, 예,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 오늘, 어, 전반적인 시세를 체크하기, 아, 그 상황을 체크하기 전에 일단 시세부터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골드 일 트로이 온스당 천구백육 불, 어, 칠 불 공사 센트, 일 그램당 육십일 불 삼십일 센트, 일 킬로그램 천 그램에 육만 천삼백십이 불 육십 센트가 지금 골드 시세가 형성되어 있고요. 자, 실버는 이십사 불 육십구 센트가 지금 일 트로이 온스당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골드는 일 그램당 아, 육십일 불 삼십 센트. 어, 실제로 아까 그 실버 같은 경우에는 일 트로이 온스당 이십육 불까지 거의 찍었죠. 어, 찍고 지금 현재, 예, 내려와 있는 상황이다. 자, 어, 전반적으로 지금 봐보면, 어, 천구백, 그, 오늘 육십, 한 오 불까지 올라갔죠. 육십 불 최대가 오늘, 어, 골드가 천구백육십오 불 오십오 센트까지 찍었죠. 예, 찍고 지금 현재 천구백팔 불까지 떨어졌습니다. 제가 시월 달부터 얘기했던 내용이 딱 맞아 떨어진 거죠. 자, 천구백오십 불대에서 육십 불대 사이에서 저항선이 걸릴 것이고, 그것이 거기에서 저항선이 어느 정도 걸리다가 한번 조정이 들어올 겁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천구백 불대까지 지금 내려왔습니다. 여기에 해지를 하신 분들은 지금 매수 타이밍입니다. 예. 오늘도, 어, 해지를 하실 분들이 이 두 분이나, 어, 이제 해지를 했다고 연락이 왔죠. <clears throat> 낮에 이, 이 작업을 끝냈으면 지금은 정확하게, 예, 지금, 어, 매수를 할 타이밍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지금 뭐 조정이 조금 더, 어, 이 천구백 불대에서 조정을 조금 할 겁니다. 한다고 보고 보여지고요. 어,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다. 예. 매수의 기회다. 예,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골드 이제 오늘 낮에도 많은 전화가, 어, 저한테 문의가 왔는데, 뭐 해지를 해야 됩니까? 어떻게 언제 하면 좋습니까? 요런 얘기 많이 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에, 오늘 낮에 천구백오십 불대 육십 불대에서 분명히 제가 해지를 하라 했습니다. 금요일 날도 해지를 하라 했고요. 해지 못하신 분들은 월요일 날 다 하십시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제 말을 들으신 분들은 충분히 해지를 했을 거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지금 현재 골드 가격이 이 우리가 이제 대선이 끝나고 나서 점차 상승을 했죠. 상승을 했다가 어, 천구백오십, 육십 불대에서 저항선을 맞고 지금 조정이 들어와 있습니다. 뭐 지금 뭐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 만약에 있는 분이라면 지금 매수 타이밍이다. 예. 골든피아 거래소에 예, 우리 그 회원분들은 지금 현재 매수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예. 딜러분들은 어, 지금 매수를 잡으시고요. 어, 지금 어, 천구백 불대 거의 뭐 마지노 바닥까지 지금 왔다라고 보여지고요. 이때 매수 잡을 기회다, 요렇게 보여집니다. 저도 지금 어, 딜링을 지금 진행하면서 어, 보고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제가 딜링을 하면서 좀 진행을 하, 하겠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 타이밍이니까 잠시만요. 저도 이 골드를 좀 잡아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아, 네. 그, 지금 거의 지금 바닥권이기 때문에 지금 매수 매도 타이밍, 예, 타이밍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지금 이제 저녁에 달러가 지금 무슨 연유인지 모르겠지만 바닥을 기다가 슬슬 살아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유로나 파운드도 지금 플러스, 어, 엔화도 플러스인데 이런 현상이 왜 나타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어, 골, 저, 달러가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지 않느냐. 예. 구십이 어떤 텀이 지나고 나면 제가 판단해서는 거의 구십이 불대 밑으로 지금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골드 시장과 실버 시장은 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어 골드 기준으로 보면 천구백오십, 육십 불대에서 조정받고 지금 현재 에, 저지선에서 조정받는다고 제가 시월 달부터 말씀드렸습니다. 금요일 오늘 해지하신 분들은 지금 모든 어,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매수 타이밍을 걸어 놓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전반적인 시장은 <clears throat> 증시는 어, 전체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아시아 증시, 지금 유럽 증시 다 상승을 했고요. 어, 미 달러는 지금 현재 에, 오늘 오후 들으면, 들어오면서 갑작스럽게 지금 상승폭을 이렇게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내용이 뭔지는 아직까지 파악할 수는 없고요. 뭐 실질적으로 유로와 파운드, 엔화, 인덱스와 관련된 부분이 다 플러스인데 이렇게 오른 이유가 어, 조금 뭔가 어, 그 정책적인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오늘 제가 그 우리 지금 상황은 우리 원화가 오늘 아침에 천백십오 원이었죠. 천백십오 원. 조금 전에 제가 들어올 때 확인해 보니까 천백십이 원입니다. 오늘도 삼 원 떨어졌습니다.
자, 여기에 바이, 이거 한 시간 전 뉴스입니다. 한 시간 전 뉴스. 바이든 당선의 원화 가치 기사 등등 원달러 환율 내년에 천 원대까지 이제 이렇게 하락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전에 이제 천백십오 원이었어요. 천백십오 원이었는데 지금 이제 천백십일 원, 이 원 요 사이로 지금 현재 에, 지금 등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그 내가 이, 이, 이 내용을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은 골드의 상승 속도보다 환율이 원달러의 환율이 떨어지는 속도가 더 빠르다. 예. 거기에다가 지금 현재 골드는 다시, 예, 골드를 기준으로 해서 천구백오십, 육십 불대의 저항선에서 바로 천구백 불 밑으로 지금 현재 조정을 받아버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금요일 날과 오늘, 어, 오전 오후에 헤지를 하신 분들은 지금 완전 매수 타이밍을 잡은 겁니다. 제가, 제가 계획 예상했던 시나리오대로 지금 이제 시장이 움직여 주니까 저도 깜짝 놀라겠는데, 지금 어쨌든 어, 천구백오십 불, 육십 불대에서 저항선에 부딪히면서 바로, 어, 조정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어, 그, 뭐, 내용을 봐보면, 어, 분명히 천구백오십 불, 육십 불대에서 조정을 받는다고 내가 시월 초부터 말씀드렸죠. 예. 조정 받습니다. 천구백오십 불대, 육십 불대에서는 조정 받을 수밖에 없어요. 결국은 조정받고, 어, 떡락을 했습니다. 예. 오늘은 지금 현재는 매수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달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상승할 이유가 지금 내용이 없어요. 뭐 지금 파운드가 지금 마이너스 조금 빠지, 마이너스 빠지질 않습니다. 달러 인덱스에 영향을 주는 부분이 다 플러스로 돌아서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은 뭐 제가 볼 때 약간 달러, 어, 쪽에 이제 뭔가 조금 자금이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 없잖아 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전체적인 오늘 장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골드 기준은 천구백오십 불, 그 육십 불대 저항선에서 부딪혔고 지금 현재, 예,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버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이 조정 분명히 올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제 말을 믿으신 분들은 분명히 금요일이나 오늘 그 헤지를 해서 현금을 자, 가지고 있을 겁니다. 어, 우리 골든피아 딜러분들은 그대로 따라 들어왔다면 지금 매수를 다 잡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전반적으로 보면 뭐, 예, 시장이 지금 어, 뭐 나쁘진 않다. 예. 한 번쯤은 조정 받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조정을 받아야 됩니다. 받아야 되고, 잠시만요. 매수 매도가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예. 자, 그 저녁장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오늘 유로장, 유로장 가까이, 어, 아, 지금 저 유로장 끝물에 오면서 지금 현재 지금 하, 아, 조정을 받고 있고요. 어, 지금 이제 뉴욕장, 이제 그 뉴욕 코멕스 시장 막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유로장 끝물에서, 어, 어, 끝물은 아니고, 아니죠. 유로장에서 일단 조정이 왔고요. 지금 뉴욕장 들어오면서 조금 더 빠졌고요. 뭐 거의, 어, 바닥입니다. 지금 현재는 바닥으로 보여지고요. 지금은 곧 반등할 가능성도 있다. 지금 여기서 봐보면 지금 네 시간 봉은 뭐 이렇게 보이는데 한 시간 봉을 봐보면 어, 예, 조금 더 빠졌다가 반등할 것 같네요. 지금 뭐 이 정도 선에서 예, 예, 조금 더 빠졌다가 반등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예. 실버도 마찬가지고요. 실버도 어, 하락이 충분히 빠졌고요. 실버도 오늘 어, 일 트론스다 이십육 불까지 올라갔거든요. 이십육 불을 찍고 지금 현재 조정을 받았다. 네. 자, 금요일, 토요일, 금요일하고 오늘, 오늘 해지하신 분들은 자금을 충분히 준비를 했을 거고요. 지금 매수를 잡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 무조건 매수 잡아야 됩니다. 자, 오늘, 어, 뭐 시장이 급격하게 지금 저녁에 요런 어떤, 어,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어, 제가 이미 이런 상황이 올 거다라고 시월달 내내 말씀드렸죠. 천구백오십 불대에서 육십 불대 골드를 기준으로, 어, 여기서 분명히 저항선이 있습니다. 이때 되면, 어, 해지를 하시고 조정을 한번 받을 겁니다. 그때에 바닥에서 다시 주스면 됩니다라고 내가 시월달 한 달 동안 얘기를 했습니다. 예. 십일월 달에도 계속 저번 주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 사십 불대에서 오십 불 그 사이도 해지할 수 있으면 하십시오. 왜? 그때는 천, 어, 환율이 천백이십 원, 뭐 삼십 원 이때를 였기 때문에 오늘 아침보다도 지금 삼 원이 빠졌습니다. 천백십오 원에서 천백십오 원 칠십 전에서 지금 천백십이 원으로 빠져내렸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십일월 달 들어와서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 뭐냐면 시월 중반부터 골드가 가격이 오르는 속도보다 환율 떨어지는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헤지를 적당한 선에서 사십 불 이상대 올라가면 헤지를 해야 됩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대로 이제 하신 분들이, 하신 분들은 충분히 자금을 실었을 거고요. 지금은 매수 타이밍입니다. 매수 타이밍에 매수를 잡으면 됩니다. 자, 뭐 실버도 마찬가지고 골드도 마찬가지고 지금 현재 어쨌든, 어, 오늘 조정을 한번 받고 있다. 아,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뭐 선물 시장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지금은 사실 골드 상승보다도 어, 그 환율 떨어지는 환율을 더 신경을 써야 됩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골드 상승하는 속도보다 환율이 떨어지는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그렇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천 원대, 천 원대로 지금 내려갈 가능성이 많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뭐 이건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 지금 경제신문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예. 어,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계속 시월 달부터 이 환율 문제입니다. 환율 신경 써야 됩니다. 라는 얘기를 어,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어, 드렸기 때문에 아마, 어, 그 내용이 이미 파악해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어떤 분들은 그 요렇게 얘기를 합니다. 심지어는 뭐 골드라니까 우리 환율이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한테 물어오는데, 예, 환율은 지금 현재 예, 전망이 굉장히 안 좋다. 더 떨어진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뭐 골드도 그렇고 실버도 그렇고, 어, 굉장히 저항선에 부딪혀서 조정을 심하게 받고 있다. 아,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오늘 저녁은 좀 안 좋은 소식입니다. 어쨌든 어, 지금 어, 헤지를 하신 분들은 다행이고요. 헤지를 안 하신 분들은 어, 굉장히 환율도 떨어지고 골드 가격도 떨어지는. 예. 그래서 골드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 오늘 그 육십 불대에서 분명히 헤지를 했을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대로 하셨다면. 어, 그럼 지금 이제 그 육십오 불 정도 떨어졌기 때문에 삼 퍼센트 정도가 떨어졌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폭락 수준입니다. 폭락 수준. 예. 예. 헤지를 안 하신, 제 말을 들은 분도 있고, 들어, 안 들은 분도 있는데, 예. 그거는 이제 제가 오늘도 어떤 분이 그래서 그 사장님들, 우리 구독자님들의 개인 판단입니다. 뭐 하도 망설이기 때문에 만약에 저라면 저는 과감하게 헤지를 합니다. 요렇게, 예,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전반적으로 뭐 그 시장이 조정을 받고 있는 내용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뭐 그 부분은 이제 오늘 저녁에 뭐 달러가 요렇게, 예, 상승을 하면서, 어, 지금 현재 반대로 골드가 조정을 심하게 좀 받고 있다. 근데 지금 달러, 이 달러 인덱스 기준을 봐보면은 달러가 지금 이렇게 오를 이유가 없는데 시장이 참 유동성 시장이기 때문에, 예, 어떤 요런 내용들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질문이신, 질문 있는 분들 질문 좀 남겨주시고요. 오늘 저녁에 뭐 전반적인 내용은 함축적으로 말씀드리면 골드를 기준으로 해서 천구백오십 불, 육십 불대에서 지금 조정을 받아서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가 삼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그 폭락 수준으로 빠졌습니다. 역으로 이야기하면 지금 완전히 매수 타이밍입니다. 음. 뭐 다른 어떤 내용들은 뭐 뉴스, 미 대통령 그 관련된 뉴스에 다 함몰이 됐기 때문에, 에, 뭐 크게, 에, 그 뉴스 될 만한 건 없고요. 단 환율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환율이 지금 현재 전반적으로, 어, 지금 현재 심각하게 하락을 하고 있다. 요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자, 뭐 우리 지금, 어, 방송하는 이 순간에도 지금 현재, 예, 뭐 달러는 약세로 지금 현재 떨어졌는데 오늘 저녁에 지금 오히려 달러가 상승을 했어요. 지금 구십, 어, 이 점 뭐 구십이 점 일공 포인트에서 구십이 점 뭐 사공 포인트까지 요렇게 지금 상승을 해 놓은 이제 그런 어떤, 어, 내용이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채팅이 잘 안 되나요? 예. 예. 아, 이번 조정요? 이번 조정 얼마 안 갑니다. 얼마 안 가고요. 어, 곧 이거는 이제 저항선에서 부딪혀서 일시적으로 어, 떨어져 내린 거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달러가 이렇게 오를 이유가 없어요. 뭐 이유, 뭐 그, 유로화나 예를 들어서 파운드나 여기가 이제 달러 인덱스에 영향을 주는 이런 부분들이 마이너스로 돌아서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지금 이제 예, 상승할 이유가 없어요. 근데 분명히 자금이 좀 투매가 움직였다든지 무슨 뭐 그런 내용이 좀 있을 것 같다 이런 느낌 받습니다. 이번 조정은 짧게 끝납니다. 그렇게 길게 안 가리라고 저는 봅니다. 예. 뭐 지금 다른 어떤 내용이 뭔 내용이 있는지는 지금 뭐 잘 모르겠지만, 어, 지금 뭐 다른 내용을 봐서 지금 크게 이렇게 요동칠 이유가 없습니다. 일시적인 어떤 어, 부분일 거다. 요렇게 예, 보여집니다. 지금 뉴욕 증시도 아까 제가 보니까 아시아 증시는 거의 상승으로 마무리했고요. 지금 유, 어, 유럽 증시도 어, 지금 상승입니다. 유럽 증시도 상승이고, 이제 곧 이제 뭐 미 증시가 어, 올라서니까 어, 그렇다. 아, 화이자 백신 성공 속보 나온 것 때문 아닌가요? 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뭐, 뭐 백신 성공했다고 보도가 나온 거, 나온 거, 나왔다면 일시적으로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예, 이번 조정 끝나면 제가 볼 때는 이천 불대 올라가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화이자 백신 성공했다고 오늘 뉴스 나온 게 맞나요? 그렇다면 아마 어, 그 가능성일 수 있습니다. 지금. 그렇더라도 이거는 일시적이다. 제가 앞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죠. 골드 가격이 이 다운이 될 수 있는 게 주요 어, 이슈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미 대선, 미 대선이 이미 지나갔기 때문에 그 영향은 거의 이제 끝났다라고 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백신이 성공해, 어, 백신이 이제 개발됐을 때에 그 백신의 영향은 좀 있을 거다. 어. 그런데 뭐 백신이 개발됐다 하더라도 큰 어떤 부분은 뭐 없지 않겠냐 이렇게 보는데, 만약에 그게 뉴스가 맞다면 이 오늘 저녁에 하락된 부분은 아마 백신 대, 백신 때문에 갈 가능성이 많다. 백신 때문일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런데 이제 이거는 일시적이라고 봅니다. 백신 부분은. 어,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오늘 그 미국의 어, 코로나 환자가 십이만 육천만 명 하루에, 예, 십이만 육천, 십이만 육천 명이 확진된다 그러죠. 어, 거의 삼 일째, 사 일째 지금 이제 십만 명 이상이 지금 확진이 되고 있고요.
뭐 상당히 심각한 내용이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자, 앞전에도 이제 미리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선 관련해서 어, 그 크게 하락할 수 있는 요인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가 백신 개발됐을 때의 한 부분이 있는데, 뭐 백신 개발된 어떤 부분이라면 일시적으로 이런 어떤 부분이 있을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데 어, 그것이 아니라면, 에, 그, 그렇다 하더라도 어, 지금 이, 어, 그 조정은 그렇게 길게, 옛날처럼 그렇게 길게 가지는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지금 현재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최저점이 지금 천팔백, 최고 떨어져도 천팔백육십 불입니다. 지금 시장, 지금은 이제 거의 회복을 많이 했기 때문에 거의 천구백 불대가 그 저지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육십 불대에서 지금 떨어졌기 때문에 어 거의 어 칠십 불 가까이가 지금 이제 하락을 한 거죠. 지금 뭐 거의 지금 여기에 네 시간 봉이기 때문에 네 시간에 이렇게 쭉 떨어졌다라고 보면 이거는 폭락 수준입니다. 폭락. 어, 폭락 수준이지만 지금 이게 이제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이제 뭐 중요한데, 지금 제가 볼 때는 더 이상의 어떤 하락은 없다고 보여집니다. 모든 지금 차트가 그렇게 보여지고요. 뭐 조금 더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천팔백구십 불대 밑으로는 뭐 거의 그 선에서 견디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뭐 오늘 화이자에서 개발된 뉴스가 나왔다면 그 영향일 가능성이 많다, 아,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전반적인 오늘 저녁의 시장은 <clears throat> 천팔백구십, 어, 천구백육십 불대 저지선에서 지금 조정받으면서 지금 천구백 불대 밑으로 천팔백구십 불대까지 지금 어, 하락을 했다, 이렇게 예, 보여집니다. 제가 그 금요일, 오늘 월요일 해지하라고 계속 제가 그 말씀을 드렸는데, 예, 하신 분들은 어, 이 어떤 부분을 충분히 피해 갔을 것이고, 하지 않은 분들은 또 한 번 또 헤매는 어떤 과정들이 겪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조정은 빨리 그렇게 길게 가지 않는다, 예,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쨌든 뭐 또 미국의 에, 새로운 대통령 당선자가 이미 에, 나왔기 때문에 그분도 바이든도 어, 최우선 과제가 어, 코로나 어, 사태를 종식시키는 것이다. 일 번이 코로나 사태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어, 화이자에서 오늘 개발이 됐다라고 하면 오히려 그거는 또 상당히 희소식으로 어, 또 그 갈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뭐 여러 가지 이제 내용은 있지만 오늘 국제시세 시황은 어쨌든 지금 현재 폭락 수준의 조정을 받고 있다, 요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분석된 자료는 어 제가 오늘 골드, 실버 어 국제시황에다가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